가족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는 방법 7가지. 하나, 자식 집에 가지 말고 우리 집으로 초대해라. 주인으로 맞이하면 눈치 볼 일이 없다. 집 주인은 당신이다. 둘, 비싼 선물 대신 손편지를 써라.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진심이다. 마음을 담은 한 줄이 명품보다 값지다. 셋, 음식은 간단하게 준비하고 배달도 시켜라. 주방에서 지치면 대화할 시간이 없다. 함께 있는 게 중요하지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다. 넷, 손주 선물은 부모에게 먼저 물어봐라. 할머니가 또 쓸데없는 거 소리 듣지 마라. 좋은 의도가 갈등이 된다. 다섯, 며느리나 사위에게 잔소리하지 마라. 한마디 참으면 내년에도 온다. 말 한마디가 1년을 결정한다. 여섯, 자식이 못 오면 억지로 부르지 마라. 올해는 바쁘구나 하고 혼자 편하게 보내라. 집착이 아니라 이해가 사랑이다. 일곱, 고마웠던 사람에게 전화 한 통 걸어라. 잘 있어? 보다 고마워가 더 따뜻하다. 크리스마스는 감사를 전하는 날이다. 크리스마스는 화려함이 아니라 함께하는 마음이 전부다. 혼자여도 괜찮고 조촐해도 충분하다. 가족이 모이지 않아도 당신 마음이 따뜻하면 그게 크리스마스다. 오늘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하라. 그것이 당신만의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만든다.